자, 여러분들, 어, 제 제의 색깔이 이 분홍이에요. 이 왜 분홍을 입었냐면 앞으로 성다, 성탄이 다가오기 때문에 아, 그 어떤 기쁨이랄까, 환희, 이런 기대감을 나타내기 위해서 오늘 이 분홍 제의를 입은 거예요. 네? 제가 뭐 정신이 없어서 입은 게 아니고. 자, 오늘 복음에서 눈길을 끄는 대목이 육 절에 나에게 의심을 품지 않는 이는 행복하다 그랬어요. 마치 부활하신 예수님이 토마스에게 보지 않고도 믿는 사람은 행복하다 한 말씀과 비슷한 내용이에요. 자, 이 이야기는 보고야 믿는 토마스에게 이야기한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직접 눈으로 뵙지 못하는 세대, 즉 우리들에게, 우리들을 격려하는 의미에서 보지 않고도 믿는 사람은 행복하다라고 말씀하셨던 거예요. 그렇다면 오늘 복음에서 나에게 의심을 품지 않는 사람은 행복하다, 이 말씀 역시 세례자 요한에게 했다기보다는 의심을 품지 않고 신앙생활하는 우리들을 위해서 말씀하신 거예요. 자, 오늘 의심하는 세례자 요한은 분명히 위대한 인물이에요. 구약시대의 마지막 예언자라고 그랬어요. 그리고 예수님 역시 사촌이지만 이보다 더 훌륭한 인물은 없다고 칭찬까지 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세례자 요한은 우리와 똑같은 평범한 인간이었기에 자기 생의 마지막을 감옥에서 보내면서 정말 내 사촌 예수, 예수가 메시아인지 의문이 들기 시작한 거예요. 그래서 제자들한테 가서 당신이 정말 메시아요? 라고 물어보라 그랬어요. 이때 예수님이 물으러 온 제자들에게 눈먼 이들이 보고 다리를 저는 이들이 걷고 나병 환자들이 깨끗해지고 귀먹은 이들이 들으며 죽은 이들이 되살아나고 가난한 이들이 복음을 듣는다 그랬어요. 그러면서 그분에 관한 모든 예언들이 이루어지고 있기에 이런 진실들이 고이 간직하고 희망을 잃지 말라고 요한에게 당부를 해요. 이런 이야기를 전해주자 요한이 수긍하고 메시아라는 것을 믿어요.
자, 이거는 이천 년 전 세례자 요한과 예수님과 이렇게 오고 가는 대화니까 믿었지, 이천 년이 지난 다음에 우리 입장에서 눈먼 이들이 보고 다리를 저는 이들이 걷고 우리가 직접 본 것도 아니고 빵 몇 개와 물고기로 많은 사람을 배불리 먹였다는 이야기도 성서에서 눈으로 보고 들었을 뿐이고, 응? 정말 물을 포도주로 만드는 가나 혼인잔치에 우리가 직접 거기서 목격한 것도 아니고 이천 년이 흐른 이야기를 믿으면서 살아가는 우리들이 정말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야 되느냐? 믿다가도 사는 것이 너무 힘들거나 삶이 풀리지 않을 때, 또는 병고로 인해서 고통이 너무 심할 때 정말 하느님이 나를 사랑과 돌보심으로 하고 계시는지 의문이 들 때가 있을 거예요. 응? 여러분들 의문이 들 때 있으셨어요? 있었구나. 전 없었어요. 저는 진짜. <laughs> 예수님은 요한에게 했던 똑같은 답을 여러분들에게도 의심하는 분들에게 답을 줄 거예요. 너희 삶을 되돌아보라. 내가 행하고 너희가 목격해온 놀라운 일들을 한번 살펴보라고. 말이 안 되는 것처럼 보일 때조차 그 믿음을 굳게 지키라고. 결국엔 너희들도 확신하게 될 것이다라고 격려를 할 거예요. 요한의 의심에도 예수님이 그를 칭찬했던 것처럼 의심을 갖고도 열심히 살아가고자 주일 미사에 나오고 기도하고 이런 여러분들에게 예수님은 여자들 가운데 태어난 이들 가운데서 정말 세례자 요한보다도 더 훌륭하고 더 열심한 사람들이 여기에 있다라고 예수님은 여러분들을 칭찬하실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어려움에 있더라도 의심이 들더라도 주일미사 빠지지 않고 신앙 믿음을 지키면서 끝까지 가도록 노력하셔야 합니다. 아셨죠? 음. 그리고 이제는 뭐 막바지잖아요. 막바지. 이제 연, 연세들도 들고 이제 이제 막바지니까 조금만 더, 응? 조금만 더 하면 이제. <laughs> 자, 그래서 오늘 복음도 희망적인 거예요. 아셨죠? 네. 의심이 가도 열심히 신앙생활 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들 이런 거 있죠?
어떤 사람은 나는 의심은 없는데 게을러서 성당을 못 다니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런 사람이 좋게, 아니면 의심하면서 성당 안, 안 다니는 사람이 좋게? 어때요? 의심하지 않으면서 게을러서 성당 안 다니는 사람하고 의심해서 성당 안 다니는 사람하고 어때요? 둘 다 똑같아요. 둘 다 똑같아요. 날 것도 없어요. 그 얘기는 부모님에게 용돈 드릴 생각조차 없어서 안 드리는 자식놈이나 드리고 싶으나 게을러서 안, 워낙 짠돌이라 안 주는 놈이나 마음은 있어서 안 주는 놈, 마음이 없어서 안 주는 놈 다 똑같은 놈이에요. 부모 입장에선. 그래 안 그래? 그것처럼 하느님 입장에서도 의심해서 안 믿는 놈이나 의심하지 않는데 게을러서 안 믿는 놈이나 다 똑같은 거예요. 의심해도 이렇게 꾸역꾸역 나오는 여러분들이 진짜예요. 아셨죠?